나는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얘들아. 유튜브에서 많이 찍었던데 철구가 라면을 몇 봉까지 먹을 수 있느나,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 준비를 해왔거든요. 잠시만요. 과연 철구가 몇 봉까지 라면을 소화 가능한가? 얘들아, 근데 이게 시간 제한 없이 먹으면 솔직히 개나 소나 이십 봉 다 먹어. 뭐 삼십 봉이든 사십 봉이든 내가 볼 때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뿌잉뿌잉. 근데 난 열 봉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라면 야식에 네 봉은 때려. 그냥 밥 먹는데 네 봉은 때려요. 창구라가 일단 여덟 봉을 먹, 먹었기 때문에 여덟 봉 이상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덟 봉은 나 원래 밥 먹는데 네 봉은 먹으니까. 나는 라면 끓일 때 뭐부터 넣냐면 사람마다 다르잖아. 면부터 넣고 스프 때려 넣는 사람이나 아니면 건더기 먼저 넣고 물 끓으면 넣는 사람, 면을 넣는 사람들이나. 나는 스프랑 건더기를 먼저 넣어요. 먼저 넣고 물을 끓으면 면발을 넣어. 그게 존나 맛있어요. 라면이 제일 맛있을 때가 언제인지 알아? 학교에서 수업 끝나고 그 다음에 쉬는 시간 십 분 남았을 때 먹는 라면이 존나 맛있어. 학교 매점에서 먹는 라면. 그게 진짜 레알 꿀맛이야. 라면의 맛은 분위기로 맛이 바뀌어. 공대에서 먹을 때 십 분 남았는데 존나 시간 보면서 빨리 먹어야 돼 하면서 먹을 때. 그냥 집에서 먹을 때 맛없어. 내가 라면을 제일, 저는 라면 제일 맛있게 먹었을 때가 딱 두 가지 경우예요. 그때 학교에서 먹었을 때랑 대학교 동부산대학교 나와서 화장실에서 라면 먹을 때. 저는 친구가 없어가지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이제 도시락 까먹고 라면 먹었는데요. 거기에서 라면 먹었을 때가 가장 맛있어. 눈치 보면서. 그러면 제한 시간은 오 분으로 갈게요. 오 분 안에 만약에 들어올렸는데 오 분 안에 못 먹었다. 그럼 실패야. 자, 물이 이제 뜨거워요. 이제 한 개씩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표는 열 봉을 넘어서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유튜브나 아프리카 비제이들이 라면 제일 많이 먹은 사람이 창현형이야. 창현형이 여덟 봉 먹었거든? 내가 일단 아홉 봉까지는 먹도록 할게요. 엠보로 열일곱 봉, 그거 구랍니다. 열일곱 봉을 어떻게 먹어요? 너네 열일곱 봉 씨발 한 대야에 끓여봤어? 그 너네 오 크네? 짐작으로 한 거잖아. 말도 안 돼. 열일곱, 열일곱 봉 어떻게 먹어요?
아, 창현형이 일 등입니다. 창현형 제치겠습니다. 아, 꺼지세요. 구락하지 마세요. 아, 창현형이 일 등이에요, 지금. 세계 랭킹 일 등 찍을게요. 자, 이제 면 없어요. 라면 한 개 넣어놓을게요. 한 그릇은 뭐, 한 개는 족밥이죠, 여러분들. 여유를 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너무 덜 익혔다, 이거. 라면이 그 뭐야, 바닥 바람 이게 딱 맞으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보증님 백 개 안기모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아, 응. 한 번 먹었어요. 자, 한 번 먹었습니다. 지금 거짓말 아니라 한 씨발 이십 분은 먹을 것 같아. 창현형도 여러분들 국물 안 먹었어요. 자, 나 약간 어릴 때 그렇게 많이 먹었어. 라면을 뜨잖아? 뜨고 나서 찬물에다 씻어. 이제 어릴 때는 막 이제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면발을 건지고 찬물로 찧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그게 진짜 맛있어. 자, 면 넣어놨어요.
나는 이게 제일 궁금해, 얘들아. 벤츠님이 잘 먹, 아, 벤츠가 잘 먹을까? 아니면 엠브로님이 더 잘 먹을까? 근데 푸파 대결이 아니라 많이 먹는 거. 아니, 배 하나도 안 불러요, 지금. 지금 내 배에서 오 퍼센트도 안 찼어요. 과연 그 둘이의 대결은 몇 다리를 찍을까? 진짜 아무리 못해 십만 다리는 넘을걸요? 천천히 먹어도 돼요, 여러분들. 아니야, 여러분들 뭐 김나름 얘기하시는데 아프리카 이제 김나름이라고 있거든. 여자 중에서도 제일 잘 먹는 사람은 이나짱이야. 내가 푸파를 하면서 느꼈지만 이나짱은 사람이 아니에요. 가시나가 아니야. 진짜 거의 남자야. 존나 잘 먹어요, 이나짱. 걔는 진짜 좆되게 잘 먹어. 자, 먹도록 할게요. 이제 삼 분 남았네요.
엔에스 행진님 백 개 안기모띠. 화이팅.
외질 옆에 앉혀놓고 라면 먹고 쳐다보고 먹고 쳐다보고 하면 레전드.
하나도 배 안 부릅니다. 자, 먹었어요. 세 번째. 삼이라 쓸게요. 하나도 배 안 불러요. 나 진짜 거짓말, 나 지금 한 일곱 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바로 갈게요. 일단 장구라의 기록이 일곱 봉이죠? 일단 구라 기록은 깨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이게 푸파라는 게 아프리카에서만 먹토쇼잖아? 미국 엘에이 가면 푸파를 정기적으로 여는 대회 단체가 있어요. 상금이 오억이야. 어? 이건 예술이야. 많이 먹는 거는 예술이에요. 그래서 막 각지에서 뭐 난다긴단을 잘 먹는 사람들, 일본, 한국, 베트남, 뭐, 뭐 씨발 이집트 뭐 이런 각국에 잘 먹는 사람이 다 엘에이로 모여. 그래서 그걸 상금 따기 하는 거야. 유튜브 치면 나와요. 그 푸드파이터 대회라고 있어요. 항상 일본인이 일 등해. 자, 세 봉째입니다. 자, 다 했어요. 자, 몇 발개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봉째. 과연 철구는 몇 봉까지 소화 가능할지.
근데 니가 그걸 왜 봐? 넌 먹토파이터잖아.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트. 배 하나도 안 부르고요. 지금 한 일곱 봉은 먹을 수 있어. 이거 먹고. 자, 먹도록 할게요. 이게 국물을 근데 좀 넣어야겠다, 얘들아. 면, 면만, 면만 넣어보니까 너무 약간 물리는 경향이 있네요. 예. 면발이랑 같이 먹도록, 아니, 국물이랑 같이 먹도록 할게요. 자, 저는 세 봉째 도전 중입니다. 먹도록 할게요.
토하면 남은 머리 다 밀어라.
반갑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지금 많은 분들이 루즈하다 그러니까 브금도 깔고 이 분 컷 하겠습니다. 어, 너무 지금 루즈해. 됐죠? 그럼 인정? 오 분은 너무 그래 너무 약하다. 쉬면서 먹어도 돼. 됐지? 인정? 자, 네 봉째입니다. 이거 먹으면 마에 다섯 봉. 일반인들이 씨발 다섯 봉 먹는 사람 많이 못, 없어. 자, 다섯 봉 먹는 것도 진짜 대단한 거예요. 인정하셔야 돼요. 없잖아 이제. 아니 없다고. 아니 이 정도는 뭐 건더기가 네 봉 하면서 건더기 막 붙어있는 거 그 정도 급이야 이거. 야 씨발 봐봐. 이거 건져내지? 그 다음에 잡히는 거 없어. 봐봐.
또 팬들 우롱하냐 이 자식아.
없잖아.
국물까지 다 쳐무라.
자, 면 빠르게 넣도록 할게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두 개, 이거 삼 분 때려야겠다. 스타트.
짝콩이님 별풍선 삼백 개 히리. 족구야 맨손으로 먹자.
지금은 아니에요, 형님. 파용이 형님. 지금은 먹방의 시간이 아닙니다. 실험 시간입니다. 형님 정말 삼백 점 감사드리고, 그거는 나중에 먹방을 할 때 제가 삼백 쏘시면 또 시키면 한다 할 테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삼백 점. 고맙습니다, 형님.
신하인 카카로트님 백 개 안기모. 시간 끌면 뱃속에서 불어서 더 배부르다.
자, 족발이 됩니다. 바로 먹을게요. 와, 진짜 맛있다. 자,
입에서 면 꺼내는 거처럼 보이는 거 착각.
자, 다섯 번까지 먹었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배불러. 지금 다섯 번까지 들어가. 다섯 번까지 먹었습니다. 자, 여섯 번째 먹도록 할게요. 자, 걸릴게요. 아, 진짜 인간의 한계에 도전한다. 와, 한 번만 더 먹으면 창구라 기록게. 자, 어그로 물타기 쳐내주세요. 아우, 씨발, 오줌 마려워.
오줌 싸는데 왜 이런 소리가 나냐?
자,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하나도 안 배부르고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똑같이 이 분. 자, 족밥입니다. 갑니다. 자, 다 들었나요?
이건 어느 나라 오줌 소리냐?
자, 야, 수혜가 이거 먹는 부분만 편집해. 자, 인간의 한계 도전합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족구야 시원하게 쌌냐?
자, 이 분 안에 못 먹으면 실패입니다.
대물 오줌빨 소리 디귿 디귿 디귿.
자, 이제 없습니다. 자, 됐죠? 인간의 한계에 도전합니다. 푸파 신기록. 푸파가 아니죠. 라면을 몇 분까지 먹을 수 있나? 실험 카메라. 시작합니다. 자, 뜨겁기 때문에 이 분으로 합니다. 인간의 한계 도전하라. 대한민국 내 세계 랭킹 일 등을 하나요. 열 분까지 가보자. 여섯 번째입니다. 가자!
자, 사실상 세계 랭킹 일 등 창구라의 기록 일곱 봉째. 이거 먹으면 창구라는 개박살납니다. 자, 일곱 봉 먹도록 할게요. 자, 일곱 봉 가도록 할게요. 자, 건지겠습니다. 자, 한 번. 자, 그 다음에 두 번. 자, 두 번. 아, 뜨거. 자, 세 번. 아, 세 번, 아, 세, 세 번. 자, 다 건졌습니다. 없습니다, 이제. 주작 아닙니다. 있는 거라고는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로. 자, 없어요. 다 건졌어요. 자, 진짜 다 건졌습니다.
야이 미친 새끼야, 건더기다 건지면 일봉은 나오겠다.
자, 자! 세계 신기록 일곱 봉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해준의 한계는 어디인가? 아, 똥 마려워. 똥 좀 싸고 올게요.
속아주자. 택느님 백 개 안기모띠. 오줌을 입으로 싸네.
자, 똥 싸고 왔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여덟 번째.
집행검님 백고개 안기모띠. 다섯 봉 먹은 거 다 토하고 이제 여섯 봉째 맞죠? 집행검님 백고개 안기모띠. 이제 첫 번째 한 번 보시는군요 철구님.
자! 창구라의 기록 일곱 봉. 제가 깼습니다. 세계 랭킹 일 등을 찍었네요. 자, 일단 저는 의미 없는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세계 랭킹 일 등 타이틀을 지켜냈고요. 자, 일단 이겼습니다. 제가. 제가 이겼습니다. 자, 역시 철구네요. 일곱 봉까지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